세상만큼 오래된 거대하고 바닥도 보이지 않는 구멍에서 나오는 역겨운 냄새가 주변 지역을 가득 채웁니다. 이 신비한 구덩이 깊은 곳에선 이상한 소리도 나요. 사람들은 너무 두려워서 근처를 지나거나 구멍에 대해 이야기하기를 꺼려요. 구멍 속을 들여다보면 불길한 어둠만 보일 뿐이에요. 마치 공포영화의 줄거리처럼 들리지만 이건 현실이에요. 이 소름 끼치는 구멍은 실제로 존재하고 이제 거기에 가서 그것이 무엇인지 알아낼 거예요. 비행기를 타고 서남아시아로 날아가 아라비아 반도 남쪽으로 갑니다. 차에 타고 바르호우트의 우물이라는 곳으로 가요. 이 장소가 너무 위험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무도 여러분과 동행하려고 하지 않아요. 이곳은 예멘 알마흐라 지방의 사막에 위치해 있어요. 거기까지 가려고 모래 언덕과 생명이 없는 평야를 지나쳐요. 구멍에 더 가까이 다가갈수록 주변이 더 조용해져요. 식물은 거의 없으며 동물은 보이지 않아요. 몇 마리 새만 날아가요. GPS가 거의 도착했다고 알립니다. 차에서 내리자 불쾌한 냄새가 순식간에 코를 찔러요. 무슨 냄새인지 모르겠어요. 어떤 사람들은 구멍에서 썩은 달걀 냄새가 난다고 해요. 코를 붕대로 막고 앞으로 향합니다. 여전히 냄새가 나요. 몇 걸음 앞으로 나아가자 마침내 보여요. 사막 한가운데에 있는 거대한 구멍, 너비는 30m예요. 거의 농구 코트의 크기예요. 하지만 두려운 것은 크기가 아니라 어둠이에요. 너무 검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마치 누군가가 금빛 모래밭 한가운데 검은 페인트를 쏟은 것 같아요. 태양은 밝게 빛나지만 구멍은 태양의 모든 광선을 흡수합니다. 사람들은 헬리콥터를 타고 이 구멍 위를 날았어요. 사진작가들은 카메라가 적어도 무언가를 포착할 수 있도록 가장 강력한 렌즈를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어둠뿐이었어요. 구덩이 바로 위에 특수 드론까지 띄웠지만 아무것도 볼 수 없었어요. 그리고 어둠이 너무 깊어서 아무도 정확한 깊이를 알아내지 못했어요. 대략적인 계산에 따르면 구멍의 깊이는 100m에서 250m 사이일 거라고 합니다. 이것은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의 절반에 가까운 높이예요. 구멍에 돌을 던지자 벽에 부딪히는 소리가 들려요. 매번 부딪히는 소리가 날 때마다 소리가 희미해져요. 바닥에 닿는 순간은 들을 수 없어요. 구멍 옆 차 안에서 밤을 새우기로 합니다. 몇 시간 동안 좌석에서 뒤척이고 잠을 잘 수 없었어요. 마침내 잠이 들었어요. 그리고 끔찍한 악몽을 꾸고 있었어요. 무서운 괴물들이 구멍에서 나와 여러분을 둘러싸고 있어요. 다행히 아침 햇살이 잠을 깨웁니다. 지역 주민들은 또한 이것이 사악한 생물체들이 갇혀있는 감옥이라고 믿어요. 그것들이 비명을 지르고 불쾌한 냄새를 내는 거예요. 이상하고 무서운 소리가 들리지만 무엇인지 알 수 없어요. 역겨운 냄새 때문에 메스꺼움이 느껴져서 구멍에서 몇 미터 옆으로 비킵니다. 현재 예멘의 이 거대한 구멍은 가장 연구되지 않은 신비한 자연의 경이로움 중 하나예요. 과학자들은 여전히 그것이 어떻게 생겨났는지, 안에 무엇이 숨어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오래된 것인지 알지 못해요. 많은 사람들은 그 구멍이 수백만 년 되었다고 말합니다. 아마도 공룡이 지구를 누비던 시대 이전에 형성됐을 거예요. 최악은 구멍을 탐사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다는 점이에요.
내부 환기가 매우 좋지 않고 산소도 거의 없어요. 그래서 모든 연구가 위험하고 비용도 많이 들어요. 주민들은 이 구멍이 불운과 문제를 불러오기 때문에 이 구멍에 대해 공공연히 말하기를 꺼려요. 또한 일부 전설에 따르면 바르호우트의 우물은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를 위협하고 세계의 종말을 초래할 수 있어요. 수세기 동안 그 아래에 사는 악령들이 때때로 땅 위로 올라온다는 전설이 있었어요. 하지만 과학적인 가설도 많이 있어요. 건설 공사로 이 구멍이 생겼을 수도 있어요. 토양 시추나 광산이었을지도 몰라요. 이 모든 것이 지구의 지각의 진동을 일으키고 깊은 우물을 만들었을 수도 있어요. 전문가들은 석회암 침식, 이동하는 지질염이나 짠물이 이 구덩이를 만들었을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세상의 종말에 관한 전설과 비슷한 과학이론도 있어요. 그에 따르면 이 구멍이 휴면 상태인 초화산의 입구라고 합니다. 언제든지 깨어나서 100만 톤의 용암과 화산재를 뿜어낼 수 있어요. 구멍의 신비를 해결하려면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할 거예요. 이제 또 다른 신비한 구멍으로 가볼게요. 이번엔 땅이 아닌 물속에 자리 잡고 있어요. 예멘의 뜨거운 모래를 뒤로 하고 벨리즈 안의 시원한 물속으로 뛰어들어요. 여기서 그레이트 블루홀을 방문할 거예요. 배를 타고 가다 보면 주위의 물은 푸른색이지만 구멍 주변에 들어서면 물이 더욱 어두워집니다. 푸른 바다 한가운데 거대한 검은 구덩이가 있어요. 폭은 300m, 깊이는 120m입니다. 자유의 여신상이 안에 들어가고도 남아요. 가장 흥미로운 사실은 구멍이 완벽하게 둥근 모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누군가 인공적으로 만들어 거대한 저장고로 사용한 것처럼요. 오랫동안 이 구멍은 우주기술이나 고대 사라진 문명에 의해 만들어졌다고 생각됐어요. 사막 한가운데 있는 구덩이와는 달리 이 구멍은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그 일을 해낸 사람들이 있어요. 이 구멍의 인공적인 기원에 대한 이론은 1971년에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어요. 그해 유명한 연구원 자크 쿠스토가 그 안으로 잠수하여 거대한 푸른 구멍이 자연에 의해 만들어졌음을 증명했어요. 구멍은 수십만 년, 아마도 수백만 년 전에 만들어졌을 거예요. 내부에서 발견된 종유석 형성 구조 덕분에 약 2억 년 전 지구상에서 강진이 발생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지각 플랫폼에 변화가 있었어요. 그 후 땅이 더 무너져 깔때기 모양이 생겨났어요. 빙하기 말기 얼음이 녹기 시작했을 때 발생했죠. 그러나 이것은 그저 깊은 구덩이가 아니에요. 내부엔 많은 지하 동굴이 있어요. 쉽게 길을 잃을 수 있는 긴 미로로 되어 있죠. 이 수중 동굴에 뛰어들려면 많은 양의 산소와 이 미로를 잘 알고 있는 전문 잠수부 팀이 필요해요. 그래서 잠수복을 입고 산소통 2개를 메고 물속으로 내려갑니다. 처음엔 거북이, 상어, 문어 및 60종 이상의 산호를 포함한 많은 해양생물을 만나요. 그리고 더 깊이 내려갈수록 구멍이 더 비어 있어요.
매끄러운 벽면에서 복잡한 미로의 입구가 발견됩니다. 침수된 동굴의 종유석과 석순이 매우 흥미로워요. 하지만 동굴로 더 깊이 들어가는 위험을 감수하진 않아요. 이집트 피라미드에서와 마찬가지로 어떤 사람들은 여기서 나가는 길을 찾지 못했어요. 그래서 구멍의 맨 아래까지 내려가기로 합니다. 하지만 특수 잠수함 없이는 할 수 없어요. 특수 잠수함을 빌리려면 많은 돈이 들어요. 아니면 그냥 집에 앉아서 온라인으로 구멍 속 풍경을 감상할 수 있어요. 2018년 말 과학자팀이 블루홀 바닥으로 탐험을 가면서 라이브로 생중계를 했어요. 그들은 새로운 사진을 찍고 첫 3D 지도를 만드는 데 성공했어요. 바닥 가까이에서 고드름 형태인 새로운 유형의 종유석이 발견됐어요. 이 종유석들은 블루홀이 물로 가득 차기 전부터 거기 있었어요. 또 깊은 곳에선 황화수소의 두꺼운 층이 발견됐죠. 이 물질은 햇빛을 완전히 흡수해요. 그래서 칠흑 같은 어둠에 놓이게 되죠. 그리고 이 어둠 속 구덩이의 하단부에서 과학자들은 연체동물, 거북이 및 달팽이의 잔해를 발견했어요. 가끔 해양생물은 여기에 도착했지만 산소 부족으로 인해 빠져나갈 수 없었어요. 하지만 과학자들이 발견한 가장 뜻밖의 것은 바로 사람들의 물건이었어요. 어찌된 일인지 플라스틱 병 하나가 이 구덩이의 가장 깊은 부분에 도달했어요.